카페에서 웨이터들을 관찰하던 심리학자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. 주문을 받을 때는 메모도 하지 않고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계산이 끝나는 순간 그 주문 내용을 싹 잊어버리는 겁니다. 신기하지 않나요? 러시아 심리학자 블루마 자이가르닉은 이 현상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녀는 참가자들에게 여러 과제를 주고 어떤 건 끝까지 하게 하고 어떤 건 중간에 끊어버렸습니다. 그런데 결과가 놀라웠습니다. 사람들은 끝낸 과제보다 미완성 과제를 2배 이상 더 잘 기억했던 겁니다. 이것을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부릅니다. 끝내지 못한 일은 뇌 속에 긴장을 남겨서 자꾸 떠오르는 거죠. 그래서 드라마가 제일 재미있는 장면에서 끊기면 밤새 생각나고 공부도 중간에 멈췄다가 다시 하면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미뤄둔 일은 계속 머릿속을 괴롭혀 우리를 피곤하게 만듭니다. 그래서 작은 일이라도 완전히 끝내는 게 마음을 가볍게 하는 비밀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 당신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미완성의 일은 무엇인가요?